고보결 배우님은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좀 짙은 장르물로 좀 돌아오셨는데 이 이번에 그 최나겸 역을 맡으면서 좀 중점을 두셨던 부분이 무엇인지 궁금하고, 그리고.
어, 저는 최나겸 역을 맡으면서 이 전체 장르는 스릴러지만 저는 멜로라 생각하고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최나겸처럼 순애보는 없는 게 저의 첫사랑이자 끝사랑인 어, 고정우를 위해서 모든 걸 바치는 역할이거든요. 인생 모두를 어떻게 이런 사랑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. 그래서 그 마음을 좀 이해하는 데 좀 중점을 많이 뒀어요. 왜냐하면 최덕미에서 어, 최덕미는 원래 본명인데요. 고등학교 때 최덕미는 정말 말수도 적고 내성적인 아이였다가 엄청난 노력 끝에 탑스타가 되기까지 최나겸이라는 가명을 쓰면서 어, 정말 많은 걸 포기하고 좋아하는 것들 많은 걸 포기하고 오직 정우만을 위해서 십일 년간을 바치는데 어, 그동안 많은 것들이 변하지만 가장 변하지 않는 건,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건 정우에 대한 마음이어서 어, 그 마음을 최대한 표현하려고 애썼습니다.
스코어가 있지만 또 드라마는 처음이라 시청률이 있잖아요. 그래서 첫 드라마다 보니까 시청률에 대한 부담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신지 궁금하고 또 영화와는 다른 드라마 작업의 매력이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. 그리고
일단 영화와 드라마의 가장 큰 차이는 결국은 교집합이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영화는 두 시간 안에 어떤 얘기를 쭉 하고 끝나는 거잖아요. 근데 드라마는 일 회와 이 회, 이와 삼 회 또는 일 회와 오 회가 서로 교집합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것을 연결시켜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훨씬 더 다르고, 다르다. 굉장히 다르다. 그리고 그게 되게 어려웠다. 제 입장에선. 그러니까 무언가를 끊임없이 이미 찍은 거를 왜 그 다음 찍을 것과 연결해야 될까? 뭐 이런 고민들, 또는 어떻게 감정 전체를 이 전체에서 이 감정이 이렇게 전해지는 것이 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죠. 두 시간 안에서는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드라마는 그게 되게 어렵고, 어, 고민이 많이 되더라. 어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다음에 그쵸, 영화는 심지어 스코어가 작을 경우에 사람들이 그 영화 자체를 알질 못하기 때문에 업계를 제외하면 그냥 지나갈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드라마는 그 잘 되고 안 되고를 모두가 알게 되는, 그러니까 숨길 수 없게 되는, 그러니까 훨씬 더 그 광장 앞에 이렇게 서 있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더더군다나 그 오티티처럼, 어떤 오티티처럼 아, 아직까지는 유저 수가 적잖아, 뭐 이런 말을 할 수도 없는, 어, 티비 보급률이 떨어지잖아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. 이천이십사 년에. <laughs> 그런 면에서 겁이 나죠. 굉장히 겁이 납니다. 굉장히 겁이 나고, 네. 그렇습니다. 뭐 방법이 있나요? 예.
네.
그냥 예, 걱정이 되고 겁이 나고 잘 됐으면 좋겠고, 예, 뭐 그렇습니다. 네.
네, 그래도 변 감독님의 첫 드라마 연출인 만큼 아마 많은 분들이 조금 관심을 갖고 봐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예, <laughs> 네, 도와주십시오, 여러분.
도와주십시오.
<laughs> 많이 봐주시고요.